<laughs> 진짜요?
뭐 허락받고 하는 거야. 괜찮지 뭐.
아, 찍으셨어요? 예, 안녕하세요. 최미란입니다. 노란우산여행 최미란입니다. 오늘 완도에 있는 신흥사에 왔는데, 저희 이제 작은 스님.
네. 템플 지도법사입니다. <laughs> 아, 또 갑자기 이러니까 좀 어색해. <laughs> 알아서 편집하세요. <laughs> 제 법명은 지성입니다. 지성이형 감천에.
박지성이요?
아, 그냥 지성으로 보면 됩니다.
지성. 아, 네. 네. 어떤 저 이제 홍보대사로 나름 열심히 홍보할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
지금 코로나 때문에 학교는 못 가고 그러면은 이번에 새내기잖아요.
어, 맞아요. 어, 네.
그럼 친구들도 못 만났겠네.
어, 친구들 따로 약속을 잡아서 만나는 거 아니면 거의 못 만났고, 특히 전 부산이라서 더 많이 못 만나기도 했어요.
자, 두 번째 숨을 크게 들이쉬고 내쉬겠습니다. 세 번째 숨을 크게 들이쉬고 내쉬겠습니다. 자, 편하게 의자에 앉으셔도 괜찮아요.
예.
항상 몸 건강에는 마음이 건강해야 돼요. 마음이 건강하면 모든 게 옳게 보이고 바른 생각을 갖게 되면 모든 게 바른 길이 보이게끔 되어 있거든요.
예.
그러니까 우리가 요즘은 다들 어디 가나 어디서나 우리가 마음이 지쳐 있잖아요, 다.
예.
그러니까 마음이 항상 건강하게 하면 중증 병도 없고 또 우리가 매일매일 오늘 이렇게 해 아침 가셔가지고 보겠지만 해 잔뜩 떠 있잖아요.
예. 예. 예.
그 기운 머리에서 발끝 쭉 받아들여가지고 또 그걸로 한 달, 또 1년 또 사시다가 지치면 또 오세요.
네. 네. 알겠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자, 끝.
네. 안녕. <laughs> 고맙습니다.
<laughs> 저분이 안 눌려, 왜?
<laughs>
<laughs>
스탑. <laughs>